안녕하세요. 메이븐의 솔리드웍스 엔지니어 강성웅입니다. 자, 이번 삼 분이면 돼 시간에는 이천십육의 새로운 유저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천십오 버전의 유저 인터페이스에서 이천십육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자, 이천십육 버전에서는 굉장히 심플하면서 깔끔한 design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천십오 버전의 유저 인터페이스와는 약간 다른 모습을 보여서 여러분들께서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솔리드웍스에서 유저 인터페이스를 변경할 수 있는 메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보시는 화면은 이천십육 버전의 새로운 유저 인터페이스입니다. 전반적인 스타일이 하얀색과 파란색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약간 컬러풀했던 design에서 이렇게 심플하게 변경된 design이 어색하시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도구에 쭉 내려가셔서 옵션에 가시면 시스템 옵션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색이라는 메뉴에 가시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시던 인터페이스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콘 색상이라는 부분을 보시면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누르시면 클래식이라는 design이, 나, design이 나옵니다. 선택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안내사항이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배경을 이천십사나 이천십오와 같은 유사한 색상으로 변경을 하시려면 중간 밝기로 선택하십시오 라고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지금 인터페이스는 하얀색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눈부시게 느끼실 수도 있고요. 장시간 업무로 인해서 눈에 피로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밝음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중간 밝기로 바꾸시면 됩니다. 또한 과거 인터페이스를 원하신다면 중간 밝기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인터페이스가 변경이 되는데요. 과거에 이용을 했던 약간 회색 톤의 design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이 과거에 사용을 했었던 것처럼 컬러풀하게 변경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과거에 사용하시던 인터페이스와 비슷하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옵션으로 돌아와서 이것뿐만 아니라 배경색을 중간 밝기가 아니라 눈의 피로가 많이 느껴지신다면 보통으로 이렇게 좀 더 어두운 색으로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좀 더 어두운 색깔을 원하신다면 완전히 어둡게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어둠으로 바꾸시면 여러분들이 보고 있던 하얀색 스타일의 인터페이스가 까맣게 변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떤 이질감이 느껴지는 거 없이 좀 더 세련되게 어두운 톤으로 나오는 솔리드웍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검은색으로 design을 변경을 하시면 좀 더 눈이 편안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천십육 버전의 인터페이스의 변경에 관한 것은 이천십육 서비스팩 영부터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아이콘을 컬러풀하게 이천십오 스타일로 바꾸는 기능은 이번 서비스팩 삼 점 영부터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많이 기다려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업데이트를 서둘러 진행을 하셔서 과거 버전으로 스타일을 바꾸셔서 작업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